열왕기상 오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은 솔로몬이 건축하였던 성전에 대하여서, 그리고 짧지만은 또 왕궁에 대하여서 어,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칠 장에는 성전의 기구들 중에 이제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이제 금으로 되어져 있는데 바깥쪽에 있는 것들은 놋으로 만들었다라고, 놋으로 만든 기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는 이 성전 바깥쪽에 큰 기둥 두 개를 놋으로 만들었다. 그 놋 기둥들의 이름을 하나는 야긴이요, 하나는 보아스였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야긴이라는 뜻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아스라는 것은 그 안에 능력이 있다, 하나님 안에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다. 이 야긴과 보아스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세워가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백성이 되도록 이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이름을 야긴과 보아스로 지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왕의 이름을 지은, 적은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나 다윗의 이름을 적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통하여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을 통하여서 솔로몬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오늘 그 뒤쪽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제 기둥 외에 다른 성전의 기구들, 바깥쪽에 있는 기구들에 대하여서 놋이라는 재료를 녹여서 부어서 만들었다. 역시 앞서 나오는 히람이라는 사람이 그 모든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놋으로 만든 바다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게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나오는 내용이고요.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는 물두멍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놋으로 만든 물두멍과 그 물두멍을 받치는 받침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그 뒤쪽에 나오는 것들은 뭐 삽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던 부수적인 기구들에 대하여서 놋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놋으로 만들 때에 특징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부어 만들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만들 때에 그릇 따로 만들어서 어떤 조각들을 갖다 붙인 것이 아니라 통으로 모든 것을 만들 때 한 번에 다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기술이냐면 놋을 부어서 만들려면 틀을 만들어야 됩니다. 진흙 같은 걸로 틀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문양들로 안과 밖에 있는 문양들을 다 일일이 조각을 해서 딱 맞도록 놓아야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거기에다 부어가지고 모든 것이 하나로 일체가 되도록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대충 큰 거 그릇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꽃 모양 갖다 붙이고 뭐 용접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치밀한 계획 속에서 정교하게 만들었다. 그만큼 이 히람이라는 사람이 성전의 기구들을 만들 때 아주 최고의, 당대에 있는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서 만들었다. 정성스럽게 하나님의 일들을 하였다. 최고의 노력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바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온 것이 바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해운대 바다, 광안리 바다, 동해 바다, 남해 바다 할 때 그 바다와 똑같은 말입니다. 넓은 그 강이 아닌 그 모든 물들이 모이는 바다라는 것이 여기서 말하는 놋으로 만든 바다라는 표현과 똑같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에스이에이씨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왜 바다라고 했느냐? 원래 성막에는 물두멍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 물두멍은 따로 있는데 특별히 바다라는 큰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물을 담았기 때문에 그 물들을 표현하기를 성경에서는 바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바다는 무엇에 쓰는 것이냐면 성막에 있던 물두멍이 있습니다. 원래 모세 시대, 시절에 만들었던 뜰에 있는 물두멍은 제사장이 손을 씻기도 하고 제사장이 씻는 데에 사용을 합니다. 또 제물들을 가져와서 제물들을 깨끗이 씻어내는 일에 사용을 합니다. 그 기능을 나누었습니다. 이전에는 합쳐져 있던 물두멍의 기능을 제사장이 씻는 물과 제물을 씻는 물의 기능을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바다라는 큰 그릇을 만들고 거기다 물을 부어놓은 다음에 이 물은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혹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뭐 제사 행위를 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고 손을 씻거나 발을 씻거나 몸을 깨끗하게 하는 용도로 사용되어진 것이 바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컸느냐면 지름이 십 규빗이다, 사 점 오 미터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높이가 오 규빗이다, 한 이 점 삼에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둘레는 삼십 규빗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얼뜻 보면 생각이 잘 안, 이게 잘 안 떠오릅니다. 우리 일 층에 들어오면 왼쪽에 조그마한 그 우리 방이 있습니다. 모임방이 있습니다. 그거 한 두 배 정도 가까이 되는 공간에 물을 꽉 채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정도 크기가 되는 그릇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그릇을 만들었는데 밑에 있는 모양들까지 다 일치하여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기에 얼마나 많은 물이 들어가느냐, 이천 밭이 들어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 바트가 얼마냐면 일 바트가 약 한 이십이 리터 정도 됩니다. 우리 정수기 수도꼭지 꽂아서 사용하는 정수기 말고요. 사무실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물통 푹 꽂아서 쓰는 물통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한 십칠 리터, 십팔 리터 정도가 됩니다. 기름통 아십니까? 말통 하는, 흔히 말통 하는 이렇게 기름 넣어서 이렇게 옮기고 있는 말통들 있잖아요. 그게 한 이십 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 밭 하면 그 한 말통 하나보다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이천 밭이 들어가니까 한 사람이 만약에 여기에 물을 채운다면 이천 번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두 명이 채우면 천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열 명이면 이백 번을 해야 되고 천 명이 해도 이십 번을 왔다 갔다 해야지 채울 수 있는 엄청난 양의 물. 이 제가 가득 들었을 때를 생각했으니까 이 가득 드는 게 참 쉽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바다라는 곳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때로는 하루 종일 걸렸을 수도 있고요. 몇 날 며칠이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옆에 바로 우물이 있어가지고 펐다라는 그런 게, 내용은 없으니까 그 물이 있는 곳까지 가서 그 물을 길러와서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그곳에 채워 넣어야지 그 모든 물들이 다 가득 차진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양의 물을 담고 있는 곳이 이 놋으로 만든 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놋으로 만든 바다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이 바다라는 기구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예수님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깨끗이 씻음 받아야 됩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누구든지 그 앞에 가서 손을 씻고 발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죄, 우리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다른 방법으로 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바다에 가서 손을 씻었듯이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깨끗이 씻음 받아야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믿는, 믿, 믿, 이름을 믿어야지만 그곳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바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구원은 누구에게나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물을 엄청나게 많이 담았다 했습니다. 이 말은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물은 누구에게나 다 나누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능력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서 야들만 해주고 야들은 안 해주고 그게 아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은혜의 구원은, 구원의 은혜는 차고 넘쳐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누구든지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기만 하면 모든 사람에게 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사람에게 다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입니다. 나만 귀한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 다 나아갈 수 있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귀한 존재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귀한 존재이다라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서로 섬겨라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겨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 바다에 비유하는 의미는 예수님의 은혜는 끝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닷물이 마른다라는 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바닷물이 마를 수가 없습니다. 뭐 이 지구에 멸망이 와서 지구가 없어지지 않는 한 이 바다의 물이 마르질 않습니다. 예수님을 이 바다에 비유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크고 큰 은혜가 아무리 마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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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사람들에게 퍼주고 퍼주고 퍼주어도 결코 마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남편을 향하였던 자식을 향하였던 자꾸 해주는데 뭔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한 번 한 번씩 가다가 확 열도 내고 짜증도 내고 에라이 모르겠다고 다 던지고 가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은 한이 없고 마르지 않고 끝없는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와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큰 바닷물에 표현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가면 죄를 씻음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한이 없고 끝이 없고 모든 죄인들을 다 씻어주시고 이 은총이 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도 해당되는 겁니다. 우리도 이 누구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 우리 교회 밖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도 누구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이 땅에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듣지 못한 그 모든 사람들이 누구에 해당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사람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귀하게 여기고 그분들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여기고 그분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책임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큰 바다, 이 그릇을, 이 바다라고 부르는 이 그릇을 밑에 받침대를 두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십오 절에 보면 이천 바치나 되는 이 물이 들어가는 이것을 받치기 위해서 열두 마리의 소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이 그릇을 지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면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여러분 왼쪽에 있는 이게 놋바다, 바다라고 부릅니다. 큰 그릇을 만들어서 물을 부었는데 밑에 보면 소들이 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세 마리, 세 마리씩 있는데 꼬리는 다 안으로 들어가 있고 얼굴은 다 바깥쪽으로 향해서 밖으로 방금이라도 나갈 듯한 모양으로 소들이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서 있다라는 겁니다. 잠시 후에 이제 보여드릴 말할 거는 이제 물두멍이 된 미리 나왔으니까 그림 보여드리면 물두멍은 바다보다는 훨씬 작습니다. 작고 그보다 훨씬 작고 수레가 있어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바다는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동하기가 어렵겠지만 물두멍은 밑에 있는 받침에 바퀴를 달아가지고 이리저리 옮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림, 이제 됐습니다. 그림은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것을 지탱하기 위해서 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소가 의미하는 것은 이방 사람들이 의미하는 소의 의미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각하는 소의 의미가 각각 다릅니다. 이방 사람들은 이 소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의 신이다, 신적인 존재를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복을 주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우리 성경에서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을 때 사람들이 모세의 형 아론에게 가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들어내라, 모세가 죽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할 때 만들어준 게 소 모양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소가 자신들에게 복을 준다라고 생각하여서 소 모양의 그 금, 금으로 만든 신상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 왕 이후에 르호보암의 남유다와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늘 생각하기를 절기 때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니까 이 백성들이 자신이 자기를 배, 배반하고 다 예루살렘으로 가버리면 어떡할까 늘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베델과 단에 단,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 무엇을 두었냐면 금송아지 우상을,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소를 섬겨라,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생각할 때의 소는 자신들에게 복을 주는 존재, 자신의 신과 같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소를 생각할 때는 어떻게 했느냐면, 소는 하나님께 드리는 깨끗한 짐승, 정결한 짐승, 제물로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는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는 순종을 다하고 헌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동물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방 사람들과 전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복을 주는 존재, 신적인 존재로 생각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결한 짐승, 순종의 짐승, 헌신적인 짐승, 충성된 짐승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세 마리씩 이 소를 두었는데 안으로 들어가는 모양이 아니라 바깥으로, 꼬리를 안으로 집어넣고 머리를 바깥으로 해서 밖으로 퍼져가는 모양을 만들어 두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소 열두 마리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합니다. 신약시대에 오면 열두 사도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소의 모양입니다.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늘 순종하고 늘 정결하게 늘 헌신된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명령을 온 세상 사방팔방으로 다니면서 전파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믿음의 백성들이 생각하는 소의 모습처럼 우리가 늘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순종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싫어요라고 안으로 계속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예 알겠습니다라고 순종하면서 온 세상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가라라는 것이 이 소의 열두 소를 통하여서 이 바다를 바치고 있는 의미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소의 형상처럼 우리에게 이 말씀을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소 모양처럼, 소, 소가 의미하는 것처럼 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늘 깨끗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헌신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 이십구 절의 말씀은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는 이제 물두멍을 받치는 받침에 대해서 먼저 기록을 하였고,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는 이제 물두멍을 집어놓았습니다. 이 물두멍은 이제 성, 원래는 성막 시절에 있었던 물두멍과 같은 이름입니다. 이전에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씻기도 하고 제물을 씻기도 하는 물로 같이 공용으로 사용했다면, 이제 와서는 바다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정결하게 하는 물로, 여기 있는 물두멍은 백성들이 가지고 온 제물들에 대하여서 그 제물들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물두멍으로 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물두멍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제작된 물두멍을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에 이런 물두멍을 받칠 수 있는 받침을 만들어 가지고 양쪽에 다섯 개 다섯 개씩 열 개의 물두멍을 만들어서 성전 앞들에 놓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바쳐드리는 제물에는 뭐 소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도 있고요, 뭐 양도 있고요, 염소도 있습니다. 비둘기들도 있습니다. 이 제물을 갖다가 와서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이 제사장에게 제물을 드리는 의미는 원래는 내가 잘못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서 소처럼 죽어야 되고 염소처럼 죽어야 되고 비둘기처럼 갈라져야 되고, 내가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 번에 죽을 수 없기 때문에 나를 대신하여서 이 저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이 소를 드립니다. 이 염소를 드립니다. 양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바쳐진 제물에 대하여서 깨끗이 씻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물만 씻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제물을 씻지만은 실제로는 누구를 씻어야 되는 겁니까? 나를 씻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온 사방팔방 다니면서 죄악을 다 묻혀놓고는 제사 드릴 때만 이 염소에 대하여서 이 염소가 제 죄를 대신합니다. 이 소가 내 죄를 대신합니다. 그렇게 드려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염소가 나를 대신하여 제물로 바쳐지지만은 결국은 내가 깨끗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두멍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물만 깨끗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좋은 소만 드렸다고 해서 내 죄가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양을 드렸다고 해서 내 죄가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국 내 죄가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양을 드리는 것, 소를 드리는 것, 많이 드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죄를 진심으로 고백하고 그 죄에서 떠나는 삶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은 구별된다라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소만 바쳐서 제물만 드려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소를 바치는 행위도 해야 되고 염소를 드리는 행위도 해야 되겠지만은 가장 먼저는 내가 주님 앞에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내 죄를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그냥 그저 앉았다가 가는 것은 그냥 제물만 드리고 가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제물만 바칠 뿐만 아니라 제물이 물에 씻겨지듯이 제물이 불에 태워지듯이 나를 하나님께 드려서 내 죄를 깨끗이 씻어지도록 고백하고 나의 모든 죄악들을 불에 태워버려서 바깥 세상에 나아갈 때는 구별되어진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 시간 동안 앉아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냥 그저 와서 예배 잘 보고 갑니다가 아니라요. 내가 이곳에 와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이곳에 와서 진심으로 내 죄를 회개하고 다짐하여서 세상에 나아가서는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애쓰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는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에는 이 그 물두멍을 받치는 받침대에 무엇을 그려놓았냐면 사자의 형상과 소의 형상과 그룹의 형상과 그 위아래에는 꽃 모양 화환들을 이 장식해 놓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사자처럼 소처럼 그룹처럼 화환처럼 살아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사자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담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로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소가 의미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순종이나 헌신이나 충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룹은 천사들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화환은 승리했을 때에 흔드는 것이 꽃입니다. 영광을 돌릴 때에 흔드는 것이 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담대하게 사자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로 순종하면서 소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룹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아라, 화환처럼 살아라 라는 의미로 이것을 새겨 놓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정말 우리가 사자처럼 소처럼 그룹처럼 화환처럼 살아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 깨끗함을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두멍에 와서 제물을 씻을 때에 제물만 씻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죄를 내어놓고 내 죄를 씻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드릴 것이 없어서 제물을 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가난하여서. 그럼 제물을 못 드리더라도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내 죄를 간절하게 회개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함이 유지가 되어질 때에, 이 구별됨이 유지되어질 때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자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소처럼 주님 앞에 헌신할 수도 있습니다. 구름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화환처럼 하나님 앞에 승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죄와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깨끗한 사람을, 죄로부터 깨끗한 사람을, 죄로부터 구별되어진 사람을 사용하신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가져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죄를 버렸느냐 버리지 못했느냐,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죄와 구별된 삶을 살았느냐 살지 못했느냐, 그것을 더 우리가 깊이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의 죄를 진심으로 고백하고 말씀을 듣고 다짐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이 바다를 통하여서, 물두멍을 통하여서 세 가지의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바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를 향하여서는 바다와 같이 큰 은혜, 큰 사랑, 한없는 사랑, 누구나 주님 앞에 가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런 한없는 사랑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또 그 사랑을 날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열두 소가 바치고 있다라고, 이 바다를 열두 소가 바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소처럼 헌신하여서 순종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물두멍은 제물을 깨끗하게 하는 곳입니다. 제물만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떨쳐버리고 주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날마다 다짐하는 그런 물두멍의 제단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나오셔서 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진심으로 이 죄를 버리고 늘 주님 앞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